안녕하세요. 어, 왕초보가 만드는 나이프 플라워입니다. 지금 제가 요거는 어, 네 번째 영상이고요. 음, 그동안 좀 나뭇잎을 많이 연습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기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나뭇잎을 가지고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나무 가지를 좀 그려줄 거고요. 지금 얘는 직사각으로 된 대리석인데 이제 여기다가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뭐 잘해야지 실전으로 가겠죠. 자, 나뭇가지를 요 밑으로 이렇게 그려줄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얘도 이렇게 대충대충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면서 또 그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이 정도만 해주고요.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음, 요거는 핑크고요. 여기 조금 더 진한 핑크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음, 얘네는 조금 물을 섞고요. 물도 그냥 요거, 요거, 요게, 음, 화홍 백이 번이에요. 근데 뭐 나이프 플라워는 다른 나이프 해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백이 번 안 쓰셔도 되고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많이 묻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다 이렇게 눌러서 싹 하면 또 닦이더라고요. 어, 색깔은 이렇게 놓고도 섞으셔도 되고요. 얘를 막 섞다가 얘를 하나 톡 찍어서 섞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셨죠? 삼각형. 자, 얘를 이렇게 놓고요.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좀 흐린 핑크 흐리게 좀 넣을게요. 그리고 얘를 좀 작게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 아, 요 끝에만 놓으면 되세요. 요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자, 얘도 여기다 살짝 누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세요. 하다 보니 조금씩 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이것도 좀 되니까 칼라를 좀 섞어주면 물을 이렇게 이 안에서 이렇게 물을 섞어주시면 그죠? 그다음에 자, 얘를 이렇게 닦고요. 얘를 또 좀 살짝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여기 안에서 섞어주는 거죠. 자, 이 안에서 섞으면 또 어떻게 나올까요? 자, 얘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요. 살짝만 이렇게 됐죠? 다음에 음, 또 여기다가 살짝 놓고 이렇게. 자, 요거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나왔죠? 다음에 음, 여기다가 물 조금만 더 섞고요. 이렇게 해서 칼라를 이렇게 섞어주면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그죠? 자, 이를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 가지가 필요하면 이렇게 음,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붓으로 하니까 이렇게 한쪽은 진하게 해주면 또 왠지 명암이 또 생기는 것 같고 좋죠. 그 다음에 또 핑크 좀 갖다가요. 자, 이렇게 만들고요. 얘를 살짝만 눌러주고 조금 길게 쭉 빼줍니다. 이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만들다가 얘를 조금 묻혀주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를 해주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렇게 빼주는 거죠. 음, 됐어요. 자, 약간 노랭이를 조금 넣어줄까요? 근데 얘는 좀 조그맣게 넣어주고 싶어서 이거 좀 닦아내고 얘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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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게 핑크 컬러 좀 넣어서 여기쯤에다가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얘 해볼까요? 자, 핑크 이렇게 해주고요. 얘도 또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놔주고요. 그 다음에 약간 노랑, 노르스름한 이파리에다가 조금 컬러를 조금 이렇게 섞어서 여기쯤 에다 넣어줄까 봐요. 야, 여기 이렇게 있어갖고 약간 저는 좀 어려운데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서 여기 물, 물 조금만 묻히고요. 나이프에 묻혀서 섞으니까 너무 편해요. 뭐 따로 물을 뭐 뿌릴 필요도 없고 이렇게 됐죠? 여기다가 크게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얘 다쳤어요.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 해줄게요. 요 끝에가 밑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를 진하게 하고 싶으면 요쪽에 여기다 칼라에다가, 아, 요 끝에다가 칼라 넣어주면 돼요. 진한 칼라를. 근데 위쪽을 진한 칼라를 넣고 싶다 그러면 반대로 하면 되죠. 자, 이렇게 돌리고요. 또 여기다가 하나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좀 눌러주고요. 이렇게 빼주세요.
어렵게 살죠. 이 무거운 거, 무거운 거를 들었다 놨다 <laughs> 들었다 놨다 하고 앉아 있어요, 제가. 자, 얘도 조금 되니까 물 조금 섞어주고요. 음, 일로 오세요. 이렇게 하고, 자, 조그만 거 하려고 그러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살짝 눌러주고 쭉 빼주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다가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해서 빼주고. 작은 거를 하려니까 또 옆에 잎이 있으니까 좀 힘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돌려주고, 항상 뭘 하든지 아, 내가 편한 자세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예쁘게 나와요. 그나마 <laughs> 그나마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끝에만 작게 만들고 싶으면 요 끝에만 모으면 되죠. 그래서 일로 넘어갈게요. 조금 약, 약간 크게. 음. 뭐 못하건 잘하건 내 맘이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틀리거든요. 근데 그 틀린 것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처음서부터 잘하는 게 아니고 절대 처음서부터 잘 못하잖아요. 잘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것도 경험을 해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잖아요. 모든, 모든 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제 거기서 내가 더 하느냐 아니면 그냥 포기를 해버리냐의 차이지 거의 뭐 같은 것 같아요. 무슨, 모든, 무슨 일이든지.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넣겠습니다. 아, 이 컬러도 멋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파리가 대충 또 됐고, 이제 얘네 두 개 남았죠? 음, 두 개 남은 거 오렌지하고, 자, 이렇게 하고 요 끝에 이렇게, 이렇게 섞어보면 짜잔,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얘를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서 빼주세요. 자, 자, 이제 이렇게 노랑을 이렇게 묻혀줬어요. 그 다음에 끝에 얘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끝에가 오렌지가 나오겠죠. 자, 여기다가 살짝 눌러주면서 이렇게. 그럼 끝에가 오렌지가 나왔어요. 자, 또 약간 노랑을 여기도 조금 되니까, 자, 여기가 조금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물을 또 섞어주고요. 이렇게 물로 농도 조절을 하세요. 뭐 우유로 할까요? 뭐 할까요? 근데 저는 어, 우유로 옛날에 앙금플라워 하면서 우유도 섞고 해갖고 저도 이제 우유로 한번 섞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싫었어요. 왜냐하면 그 우유 비린내 있잖아요. 그게 저는 확 느껴져갖고 싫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다음부터 우유 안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빼주세요. 자, 얘도 살짝만 넣어주고요. 얘네가 하다 보면 금방 또 수분이 날아가는지 금방 또 적이 되더라고요. 꾹 눌러주고 쭉 빼주고. 네, 꾹은 아니에요. 살짝 <laughs> 눌러주고 해요. 취소요, 꾹. 자, 꾹 눌러주면 안 돼요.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얘는 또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쟤는 또 어떻게 나올까요? 꾹 살짝 눌러주고 자꾸 꾹이라고 그래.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자, 주고 얘도 살짝 눌러주고 살짝 빼주고, 음, 이렇게 됐죠. 다음에 자, 지금 아까 가지가 어느 정도 말라갖고 잘 안 보여요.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얘도 이렇게 명암을 한번 넣어줄까요? 또 선을 한번 또 그어주면 좀 뭔가 또 잘해 보이는 느낌? 음.
음. 그쵸. 뭔가 잘한 느낌이 드는 거죠. 이게 한 끗 차이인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자, 또 요거 오렌지에다가 요거 끝에를 조금 섞어주면, 아이고, 여기다 살짝 넣고요. 이렇게 빼면 이렇게 하고 또 돌려서 <laughs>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쏙 빼주는 거죠. 음. 처음 시작했을 때보단 저 진짜 양반된 거예요. 정말 못했거든요. <laughs> 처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장족의 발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물 조금 섞고요. 살짝 이렇게 놔주고요. 여기도 좀 이렇게 해서 살짝. 하다 보면 이렇게 방향이 겹쳐버려요. 정말 싫은데 그 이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초보와 고수의 차이겠죠? 이렇게 돌려서, 자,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좀 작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조금 살짝 넣어주고요. 지금 얘는 좀 돼요. 얘는 조금 된데 한번 해볼게요. 아, 얘 때문에 못하겠어요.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이파리를 많이 연습해 보시면 일단 기초니까 재미없다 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자꾸 자꾸 해보세요. 그리고 재미없을 때 칼라를 넣어서 해보는 거죠. 칼라를 넣어서 하면 또 재밌고, 또 가지를 넣어서 또 같이 만들면 또 재밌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가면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연습하다 보면 뭔가는 되겠죠? 이제 저도 이제 나뭇잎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꽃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꽃도 지금 틈틈이 연습은 하고 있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이 왕초보에게는 정말 어려운 게 너무 많아요. 요것도 뭐 잘하시는 분들이 보면 미흡하겠지만 저로서는 뭐 이 정도만 됐어도 저는 잘했다 하고 싶습니다. <laughs> 같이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